자, 오늘은 조기찜을 한번 해볼게요. 제사상에 올리는 거. 이제 손질된 거 샀어요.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일부 인을, 비늘, <laughs> 비늘 싹 긁었어요.
비늘.
내장 빼고. 깨끗하죠? 깨끗하게 잘 됐어. 물기 빠지게. 자, 내장은 빼실 분은 빼고 뭐 안 빼실 분은 안 빼도 돼요. 전에 영상에 다 그 하는 방법 다 있어요. 청, 음, 청주 두 스푼 뿌려놓고, 자, 대파 한 뿌리 여기 다 깔고, 그래 하면 비린 맛도 없고 좋아요.
내장 뺐을 때.
달라붙도 안 하고. 자, 해놓고, 자, 칼집을 이렇게 세 개, 여기다 생강을 이렇게 너무 크니까 좀 잘라서, 자, 생강을 이렇게 끼워주세요. 사이에. 자, 이런 식으로. <laughs>
조기 이빨 봐. 완전 피라냐야, 피라냐. <laughs> 이렇게 뾰족해?
음. 요리하면 비린내가 없습니다. 비린내가 안 납니다. 자,
간은 안 해?
간장 다 돼가 있지. 자,
아, 샀을 때부터 다 손질된 거라서?
음, 자, 자, 됐다. 이제 요리가 쪄야 된다. 자, 이래가지고 저 쪄게요. 계란 두 개, 흰자 노란자 분리할게요. 팬이 달궈지면 불을 낮출게요. 이렇게 구워야 돼.
과연 뚝딱이는 성공을 할 것인가?
<laughs> 아니, 후라이팬이 일날랑가 그게 걱정이다, 야. 아, 후라이팬이 안 된다. 이게 후라이팬이 안 돼.
결국 후라이팬을 교체했습니다.
안 일어나서 이 기름을 좀 많이 둘러줘야 돼. 이래가 달궈야 돼, 팬을.
오, 잘 일어난다.
그래, 봐. 후라이팬이 안 되는 거야. 내가 기술이 좋은데, 원래.
<laughs>
후라이팬이라.
자신감을 회복하였습니다. <laughs>
원래 후라이팬이 달갔다가 해서 일어나는데 안 일어나네, 그래.
오.
됐습니다. 자, 십이 분 돼서 불 꺼, 끌게요. 자, 생강은 이제 뺄게요. 생강 하나도 조기 냄새 안 나네. 생강하고 파하고 이래 깔아서 하니까. 여기 팁이에요, 팁. 자, 흰색. 됐습니다. 자, 실고추. 요 고추, 건고추 자른 거예요.
어, 잘 익었어요.
아, 잘 익었어. 자, 이래가 식으면 호일에다 싸서 구워서 드세요. 구워 드시면 더 맛있어요. 간은?
싱싱하다.
음, 싱겁네. 간 안 했는 거네.
음.
조금 좀 뿌려가지고 그래 구워야 되겠어요.
음. 와, 근데
원래, 원래 조상님들은 간 안 해도 돼. <laughs> 싱겁게 드시는 거야. <laughs> 어.
아니 근데 비린내는 안 나.
근데 하나 일도 없지. 파 깔았지, 생강으로 쪘지, 술은 씻지.
생강향이 싹 나네, 살짝.
음. 어쩌면 이렇게 냄새가 하나도 없을까요?
원래 찌면 냄새 나는데 구이는 덜 나도 맞지?
그래. 그런 게 엄마가 파를 깔았잖아. 파 깔고 생강, 생강하고. 음. 맛있네. 이거 먹을 거 없어.
조기는 솔직히 나 혼자서 이거 다 먹는데 세 마리.
어.